매일매일 영재성이 쑥쑥 자라는 에그 친구들 안녕. 세자릿수 연산 에그쌤이에요. 사십삼 쪽 사 번 문제를 같이 살펴보아요. 주어진 수카드를 한 번씩 사용하여 모두 옳은 식이 되도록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. 여우 친구가 서로 다른 색의 카드를 한 장씩 골라서 식을 만들어 봐 라고 이야기하네요. 일 번 문제를 보세요. 두 수를 더하여 오백보다 작은 식 또는 같은 식, 큰 식을 만들어 봅시다. 더하여 오백이 되는 두 수를 찾아볼까요? 일의 자릿수가 영이 되어야 하니 주어진 수에서 일의 자릿수의 합이 십이 될 수 있는 경우는 오와 오 또는 팔과 이 그리고 칠과 삼이 될 수 있겠네요. 그럼 먼저 일의 자릿수가 오와 오인 이백육십오 더하기 이백삼십오를 계산해 보아요. 이백육십오 더하기 이백삼십오는 네, 오 더하기 오는 십. 받아올리만 일을 더하여 일 더하기 육 더하기 삼은 네, 십. 받아올리만 일을 더하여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이는 오백. 이백육십오 더하기 이백삼십오는 오백과 같습니다. 그럼 삼백이십팔 더하기 백칠십이의 식도 계산해 볼까요? 삼백이십팔 더하기 백칠십이. 팔 더하기 이는 십. 받아올리만 일을 더하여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칠은 십. 받아올리만 일을 더하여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일은 오백. 삼백이십팔 더하기 백칠십이는 오백과 같습니다. 그럼 남은 삼백오십칠 더하기 백팔십삼도 계산해 볼까요? 칠 더하기 삼은 십. 받아올리만 일을 더하여 일 더하기 오 더하기 팔은 십사. 받아올리만 일을 더하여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일은 오. 삼백오십칠 더하기 백팔십삼은 오백사십과 같군요. 그럼 먼저 선생님은 이백육십오 더하기 이백삼십오는 오백과 같습니다. 이 식을 먼저 사용해 볼게요.
두 수를 사용했으니 지우고 남은 네 수로 오백보다 작거나 큰 수의 식을 만들어 보아요. 백팔십삼, 백칠십이, 삼백이십팔, 삼백오십칠 중 작은 두 수로 오백보다 작은 수를 만들 수 있겠네요. 자, 어떤 수가 될 수 있을까요? 백팔십삼 더하기 백칠십이의 식을 만들 수 있어요. 삼 더하기 이는 오, 팔 더하기 칠은 십오. 받아올리만 일을 더하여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은 삼과 같습니다. 따라서 오백보다 작은 식이 되었네요. 백팔십삼 더하기 백칠십이는 오백보다 작습니다. 그럼 남은 삼백이십팔 더하기 삼백오십칠은 얼마일까요? 칠 더하기 팔은 십오. 받아올리만 일을 더하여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오는 팔. 삼 더하기 삼은 육. 육백팔십오로 오백보다 크군요. 삼백이십팔 더하기 삼백오십칠은 오백보다 큽니다. 삼백이십팔 더하기 백칠십인 경우도 다른 식을 만들 수도 있답니다. 자, 이번 문제는 두 수를 더하여 천이 되는 두 카드를 먼저 찾아내고 남은 수로 천보다 작거나 천보다 큰 수를 만들어 보면 좋겠어요. 우리 에그 친구들이 해결해 줄 수 있겠지요? 자, 그럼 다음 시간 더 생각이 커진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. 안녕!